조정하라는 얘기예요. 자, 그러면 이론책 아까 해봤던 몇 쪽이었죠? 삼십 소득금액 조정합계표 보세요. 자, 페이지 <clears throat> 삼십오 쪽이었나요? 자, 삼십오 쪽 오셔가지고 오셨죠? 책에다 한번 써보죠. 써봐야 돼. 자, 지웠네요. 지금 과목 보이죠? 일 번에다가 입금산입 및 손금불산입 일 번에 과목 있잖아요. 거기다 과목을 쓰세요. 비지정 기부금이라고 쓰세요. 써야 돼. 비지정 기부금을 쓰시고, 그 다음에 이 번에 뭐 금액은 있을 겁니다. 주의사항 입력을 어떻게 하냐면 칸칸칸으로 돼 있죠. 그 칸 한 칸당 공이 세 개가 옵니다. 몇 개가 온다고요? 세 개가 오는 거예요. 어? 그리고 처분은요, 여러 개가 와요. 비지정은 상여가 오고, 이거 나중에 봅시다. 상여, 뭐 기타에서 유보 이런 건 일단 통과하고, 하여튼 핵심 포인트는 기부금 중에서 뭐는 비지정 기부로 되어 있는 건 어디서 기표해라고요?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의 입금 부분에서 조정이 들어간다. 이게 포인트예요. 다시 기부금으로 오세요. 자, 그러면 그러면 이제 뭐가 남았어요? 법정과 지정이 남았죠. 이 법정과 지정기부금은 뭐예요? 공익성의 경, 경중이에요. 이게 공익성이 가장 높은 거고 그 다음 거죠. 얘는 송금을 시켜주겠죠. 그래서 어디서 세무조정을 하냐면 얘는 법인세, 과세, 표준 및 세액 조정 계산서 있죠? 삼백사십칠 쪽 가세요. 백오 번과 몇 번에서요? 백육 번에서 세무조정을 해요. 그럼 삼백사십칠 쪽 보세요. 자, 삼백사십칠 쪽에 백오하고 백육이 보이죠? 삼사칠 보이세요? 백오 보세요. 기부금 한도 초과액이죠? 한도 초과액. 그 기부금 빨간색 동그라미 쳐서 쓰세요. 뭐하고 뭐예요? 법정과 지정이에요. 오케이? 그 다음에 백육 번 보세요. 기부금 한도 초과 빨간색 치세요. 이월액이라 쓰세요. 이월액 동그라미 치세요. 이월액 무슨 산입? 송금 산입 있죠? 이월액 무슨 산입? 송금 산입. 송금이죠. 백육 번에서 이 이월액 송금 산입은 쓰세요. 십 년이에요. 쓰세요. 몇 년? 십 년 했어요. 십 년 이내에서 오버된 거 지금 송금이 가능하다는 얘기예요. 십 년 이내에서 순차적으로 뭐 해줘라? 공제를 시켜주라는 얘기예요. 순차적. 십 년 이내에서 뭐라고요? 순차적으로 공제를 시켜줘라. 요게 이제 올해 개정됐어요. 소득세법이랑 같이 개정이 돼서 어떻게 바뀌었는지는 지금부터 다 설명드릴게요. 자, 예를 들어서 <clears throat> 요거예요. 설명을 드리면 법정 기부를 해볼게요. 법정 기부금 <clears throat> 지출액, 법정 기부금 한도에 뭐 한도가 있겠죠. 여기 이천 몇 년이에요 지금이? 이천이십 년 할게요. 여기 백이에요. 백오십 지출했다고 칠게요. 오케이? 백오십 지출했어요. 그럼 어떻게 돼? 기부금 한도가 백인데 더 많이 집어넣었죠? 얼마까지만 인정하겠다는 얘기야. 백까지만 해주는데 백오십을 지출했기 때문에 오십만큼의 부인이죠? 이게 뭐야? 법정기부금 뭐가 되는 거예요? 한도 초과해서 얼마예요? 오십이 올 거예요. 이 오십 온 게 있잖아요. 몇 번 가네? 삼, 사, 칠에 백오로 가는 거예요. 어? 다음에 다른 케이스예요. 이천이십 년도에 자, 이 친구가 백인데 칠십만 지출했어요. 법정기금으로 봅시다. 백인데 칠십만 지출했죠? 이때는 어떻게 돼요? 법정기부금 한도 뭐죠? 미달 얼마가 와요? 삼십만 원이 오겠죠? 이 경우는 이건 세무조정이 있을까 없을까? 없죠. 없어요. 한도보다 덜 썼잖아. 삼십을 굳이 왜 시켜줘요? 시켜줄 이유가 없어요. 경우의 수는 몇 개세요? 두 가지. 오버가 되거나 어? 세무조정이 없거나. 자, 이천이십일 년도를 보면 자, 여기 백이에요. <clears throat> 자, 그리고 요게 이백만큼 지출했다고 칠게요. 자, 그럼 뭐 똑같이 못해. 이천이십일 년도만 보면 또 뭐가 해요? 법정 <clears throat> 기부금 한도 초과해서 얼마가 와요? 또 오버가 돼서 부인 단계 또 있죠?